우리 배진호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예, 아, 동동 대표님 멋진 소개 감사드립니다. 제가 실은 무대 공포증이 굉장히 심한데요. 오늘 제 나름대로 제 길을 열심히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제가 오늘 주제를요, 인쇄 이해라고 잡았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피처 프레젠테이션은 저의 연혁만 소개하고 끝났는데요. 오늘은 제 일을 좀 더 소개시켜드리고 여러분들께 인쇄를 잘 맡기기 위해서 어떤 이해가 필요한지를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이 년 부경대학교 인쇄공학과를 처음 입학을 했습니다. 왜 들어갔냐? 어, 국립대다 보니까 굉장히 등록금이 저렴해요. 제가 한 처음에 오십만 원 냈는가 그랬었어요. 그 중에 C장학금을 받아서 십만 원 빼고 사십만 원을 냈던 것 같아요. 어, 처음에 우리 인쇄공학과는 어떤 것을 공부를 하느냐? 색의 원리라든지 용지나 뭐 잉크의 특성, 인쇄기기의 원리, 또 인쇄산업의 전반적인 이해를 공부하는 과였고요. 인쇄공학적인 특성을 공부하는 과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무는 실은 거의 하지 않았는데요. 저희 실무 쪽으로는 인쇄학보라고 보시면 저기 커버 책이 있는데, 어, 학과의 소식을 이제 담는 책이 있는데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발간을 했습니다. 학생들의 손에 의해서 직접 디자인, 뭐 인쇄, 편집까지 전부 다 하는 책이었고요. 제가 그 학보 생활을 한 이 년 동안 했었고요. 밑에 보시면 십이 호 편집장을 또 역임을 했습니다. 이때는 머리 많았죠? <laughs> 그리고 제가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에 처음 입사를 했는데요. 제가 처음 영업사원을 시작을 했어요. 어, 저같이 이렇게 막 소심하고 내성적인 사람이 영업을 어떻게 할까 우리 친구들이 엄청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아, 그래도 제가 영업을 하면서 느꼈던 생각은 뭐 수려한 외모나 화려한 언변이나 어떤 적극적인 태도, 좋은 사교성, 아, 이것만이 다는 아니다. 저하고는 완전히 다 반대적인 개념인데요. 아, 제가 느꼈던 것은 인, 아, 영업은 관리다. 어? 고객의 불편함을 이해하고 해결해 주고 노력을 함으로써 고객한테 신뢰를 얻는 게 진정한 영업이다. 제가 한 오 년 정도 하면서 이런 걸 느꼈던 시기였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천오 년도 칠월 달에 제가 첫 창업을 했는데요. 개인 사업자로 첫 창업을 했었고요. 이천십일 년도에 어, 법인으로 주식회사 이지펍으로 전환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회사 운영 업력은 한 이십 년 정도 되고요. 제가 이 일을 해온 거는 한 이십팔 년 정도 되고 있습니다. 뭐 아마 학교까지 포함을 하면 한 삼십이 년 되겠죠.
일단은 지금부터 우리 인쇄에 대한 어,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하는 원리를 좀, 아, 내용을 좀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요. 간단하게 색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사진을 보시면 우리가 눈동자이고 이런 색이 있는데 이 색을 확대를 해보시면 이렇게 많은 어떤 색깔의 점들이 모여 찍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멀리서 보면 이렇게 색 칼라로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여러 가지 색들이 섞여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빛에는 우리가 이렇게 보는 화면은 빛의 삼원색이라고 해서 red, green, blue 이 세 가지 색을 다 합친 색을 우리가 칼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각각의 이걸 확대를 해보면 red, green, blue의 색을 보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인쇄는 인쇄의 사원색이라고 씨엠와이케이라고 말을 해요. Cyan, magenta, yellow, black. 우리가 인쇄물을 보시면 확대를 해보면 이 씨엠와이케이가 섞여서 우리가 보는 색깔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빛의 삼원색은 알지비다. 우리가 옛날 브라운관 보면 브라운관 총을 쏜다고 하잖아요. 그럼 red, green, blue 세 가지 총을 쏴서 우리가 화면에 보는 색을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인쇄는 이런 씨엠와이케이라는 색을 섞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색이고요. 아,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지금 이 색의 영역을 표현을 한 건데요. 맨 바깥을 보시면 가시광선, 우리가 눈으로 보는 영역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가 어, red, green, blue, 우리 모니터에서 보는 색상이에요. 그 다음에 제일 하얀 테두리가 우리 인쇄에서 보는 색상 영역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보는 영역이 제일 넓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눈을 보던 걸 화면에 다 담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말을 하는 거고요. 우리가 화면에서 보는 걸 인쇄를 했을 때 어, 분명히 이거 되게 밝고 좋은 색이었는데 뭔가 좀 칙칙한 색으로 인쇄가 됐다. 그렇게 나올, 아마 표현이 될 수가 있을 거예요. 그게 이런 색의 영역하는 표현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네, 다음 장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별색이라고 이런 영역들을 표현을 못한 색들은 금색, 은색, 뭐 형광색 이런 것들은 특별한 색으로 따로 만들어서 우리가 인쇄를 하, 어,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인쇄에 크게 제작하는 방식에 대한 개념인데요. 어, 디지털 인쇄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옵셋 인쇄라는 게 있습니다. 디지털 인쇄는 소량인데 우리가 한 장도 인쇄가 가능해요. 우리가 지금 보시는 경정표 이런 프린터들은 다 디지털 인쇄 영역에 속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량 인쇄, 어떤 동일한 인쇄물을 계속 반복해서 찍을 경우에는 이런 옵셋 인쇄라는 개념에서 어, 인쇄를 하고 있고요. 그래야 우리가 최소한의 경비로 최대 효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큰 영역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일단 디지털 인쇄 과정은요, 우리가 데이터가 있으면 데이터에서 우리가 프린터로 바로 그냥 쏴면 인쇄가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되게 간단해요. 내가 만든 디자인 데이터를 어, 바로 쏴서 인쇄를 출력을 하는 거죠. 그 장점으로는 빠른 제작 기간, 또 비용이 절감, 어, 출력을 많이 하지 않으면 굉장히 저렴한 비용에서 뽑을 수가 있고요. 단점으로는 장당 단가가 높다는 거죠. 그 다음에 사용 용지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제한적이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교재나 보고서, 리플렛, 뭐 수량이 많지 않을 경우에는 이런 디지털 인쇄로서 저희가 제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옵셋 인쇄는 좀, 조금 복잡한데요. 우리가 데이터를 받으면 우리 인쇄 기기에 걸기 위해서 판이라는 걸 제작을 합니다. 그 판을 인쇄기에 걸어서, 그 다음 우리 blanket이라고 저기 녹색, 아, 파란색 보이실 거예요. 거기에 잉크가 전이가 되고 그 전이된 잉크가 종이가 지나가면서 인쇄가 되는 형식이에요. 결과물이 나오면 세 개 밸런스가 이제 좀 처음부터 잘 맞지 않는데요. 그런 밸런스들을 맞추기 위해서 제가 매달 인쇄 감리라는 걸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쇄 제작 공정은 우리가 하나의 책이 있지만 이 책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수많은 공정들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저는 여러분들께 책 한 권을 드리지만 제가 컨택해야 되는 거래처는 뭐 최소 다섯 곳에서 한 열다섯 곳 정도의 거래처를 제가 직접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냥 뭐 이걸 원텀으로 다 해서 넘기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일일이 다 제가 관리를 하고 있으니까 중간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제가 바로바로 대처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계속 하고 있는 일들인데요. 디지털 분야 쪽으로는 어, 우리 아기상어라고 다 아시죠? 그게 삼성 출판사에서 그 브랜드를 개발한 건데요. 어, 그 아기, 아, 그 삼성 출판사에서 우리가 마이 리틀 타이거라고 뭐 전국에 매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매장에 이런 피오피 인쇄물들, 가격표라든지 포스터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자주 바뀌니까 이런 것들은 디지털 프린팅으로 해서 제가 제작을 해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납품을 하고 있는 어, 쪽이고요. 그래서 이런 고정적인 인쇄물들이 있으면 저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가, 어, 네, 다음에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제가 옵셋 인쇄로는 매달 지금 삼, 사십 종의 책이 있는데 이게 유치원 교재예요. 그래서 매달 나가고 있고요. 매달 한 매출은 일억에서 일억 오천 정도의 매출을 제가 계속 하고 있고요. 제가 이것 때문에 매달 파주에 가서 인쇄 감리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작은 일뿐 아니라 이렇게 대량의 큰 일도 잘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오 년 동안 일을 계속 해오고 있고요. 이 사이에서 계속 매출은 좀 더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외에 지금 제가 이런 뭐 와인 브랜드 책이라든지 아마 저희 사무실에 오시면 제가 보여드리는 책들인데요. 이런 책들도 다 제작을 했었고요. 우리가 지리산 별마루 케이스 뭐 이런 것들도 제가 제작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오재근 대표님의 고기 슬리브 이런 것도 제가 제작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와인 라벨 스티커 전부 다 제가, 제가, 제가 제작한 제품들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회사에서 쓰는 봉투, 뭐 이런 리플렛, 뭐 이런 그 홀더 이런 것들도 다 제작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제가 찾는 referral은, 어, refer, 아, 제가 찾는 referral 파트너는 소규모 출판사, 뭐 학원 및 교육기관, 어떤 가맹 본점, 제조사인데 이런 인쇄물들을 어, 취급하는 곳이 있으시면 저한테 연결시켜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저 이지펍 배진호에게 인쇄를 맡겨야 되는 이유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인쇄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쇄를 제대로 배운 최고의 전문가입니다. 두 번째로 최상의 결과물이 나올 수 있도록 미리 점검을 해드립니다. 제가 데이터를 받으면 일일이 분석을 해서 잘못된 부분이 생길 경우에 고쳐달라고 요청도 드리고요. 제가 또 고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하청 거래처를 제가 직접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잘 잘못을 따지기보다는 고객의 불편함을 먼저 해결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문제의 원인을 파악해서 다음에는 이런 사고가 생기지 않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 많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원청을 통해서 우리 배진호 대표님과 더.